네, 올 한 해 저희가 전해드린 수많았던 뉴스들은 결국 우리 주변 이웃들의 삶의 현장이기도 했는데요. 이분들에게 이천이십일 년은 어떤 한 해였을까요? 또 새롭게 시작될 이천이십이 년은 어떤 일 년이 되길 바라는지 일곱 시 팀이 직접 만나 들어봤습니다.
전통시장이 코로나십구의 파고를 넘기 위해서
귀가하던 이십 대 여성을 치고 달아난 삼십 대 음주 운전자에게
이제 한계에 부딪힌 의료진 도망가고 싶을 정도다. 우체국 택배 노동자들이 철야 농성을. 어린이 감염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
올 한 해는 그냥 안 좋은 한 해였지. 올여름에는 무척 더웠잖아요. 더운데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몇 달은 생돈으로 점포세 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. 내가 이 장사 한 지가 삼십 년이 넘었는데 올해가 최고로 힘들었어요.
벌써 이 방호복을 입고 검체 채취를 한 지가 이 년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요. 이렇게 오래 갈 줄은 몰랐습니다. 검체 채취를 하다 보면 당연히 불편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간혹은 그런 불편감을 무례하게 그 욕설과 더불어서 감정 표현을 해주실 때 가장 힘듭니다. 육체적인 그런 반복적인 노동보다는 어, 감정 노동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여파가 아, 며칠씩 간 적도 있습니다.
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다 이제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빌라라서 아파트가 없어요. 그래서 다 이제 걸어, 걸어 다니는데 아무래도 계단 타는 게 제일 그 무거운 걸 들고 올라가는 게 개인적으로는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네, 교통경찰관으로서 올해 교통사고나 교통안전에 미흡한 점이 있을 때 항상 바쁘게 일하느라고 가정에서 시간을 많이 못 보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느릴 유치원에 다니는 모차르트반 박서윤입니다. 음, 동생이 태어난 거. 여동생. 소윤이를 보면 기분이 엄청 좋아져요.
지금은 내가 건강이 안 좋아서 건강만 좋으면 그게 더 바랄 게 없어요. 내년에는 모든 국민이 다 같이 이렇게 힘 안 들고 좀 편안하게 좋은 그런 일이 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애기들하고도 많이 여행도 다니고 싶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시장에 많이 나와서 좀 많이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 요새 상인들이 많이 어려우시거든요. 시장도 북적북적 했으면 좋겠고.
뭐 아무래도 요번에 이제 사회적 합의에서 분류 작업에서 손을 뗄, 떼려고 이제 준비 중인데 이천이십이 년은 그냥 모든 택배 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게 아침 저녁 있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.
이천이십이 년에는 운전자들이 스스로 법규를 준수해서 교통사고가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뉴스가 나왔으면 좋겠고요.
이천이십이 년 내년에는 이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일상생활로 회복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고요.
끝났으면 좋겠어요. 동생은 아직 마스크를 못 쓰니까 동생한테 코로나가 갈까 봐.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 가족과 동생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